주택공급 이제는 속도전이다. 정비사업 기간 5.5년 줄인다. 주택공급 정비사업의 이런 규제들을 철폐해서 주택공급을 빨리 할 수 있게끔 속도를 높이겠다는 신당 9구역이 재개발이 불가능했었던 지역인데 어떻게 개발이 가능하게끔 바꿔줬냐, 규제가 완화됐는지에 대한 부분인데요. 서울시가 주택 입주 시기를 평균 5.6개월 앞당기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기존의 재개발 진행 절차를 보면 하나의 절차가 끝난 다음에 그 다음 절차가 진행되는 이런 순서대로 진행이 됐었는데요. 이제는 병행해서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절차들이 있으면 병행해서 진행하겠다는 얘기고요. 정비구역 지정이 2년 6개월 정도 걸리는 거를 2년 안에 할 수 있게끔 하겠다라는 내용, 그리고 추진위와 조합 설립이 3년 걸리던 거를 1년으로 하겠다. 그리고 사업시행 인가와 관리처분이 8년 6개월 걸리던 거를 6개월, 6년으로 줄이겠다 해서 최종적으로 총 한 이제 5년 6개월 정도 줄이겠다는 내용인데요. 그게 가능한 이유는 정비구역이 지정되고 그 다음에 추진위 조합 설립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다면 이거를 나눴습니다. 공공이 진행하는 것들은 공공이 진행하는 대로 가고, 주민분들, 소유자분들이 진행하는 것들은 병행해서 진행한다는, 후보지가 선정되고 신통계획하고 이제 정비계획 수립은 공공이 기존의 서울시에서 한다라고 하는 거고요. 주민이 할 수 있는 추진위 구성이나 조합 설립 인가 준비는 정비구역 지정이 된 이유가 아니라 신통계획이 후보지로 선정되면서 바로 진행을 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바로 창립총회하고 조합 설립 인가까지 이런 식으로 해서 단축하겠다는 내용들이고요. 이러한 것처럼 병행해서 진행할 수 있는 것들은 병행해서 최대한 정비 사업을 진행하는 속도를 빠르게 할 수 있겠다라는 내용을 오세훈 시장이 현장에서 직접 발표를 한 것이 가장 큰 포인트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